네, 오늘 제목은 자기 의를 버리자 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48장 11절에서 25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은 한 번도 정복되지 아니한 평화로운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주 교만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랑하고 믿고 있는 구석은 무엇입니까? 건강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압에 대해 잠깐 살펴보면은 모압은 창세기 19장 30절에서 38절까지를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하고 난 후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딸들이 자손을 잇기 위하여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아버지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게 되지요. 큰 딸이 낳은 아들을 모압이라고 하고 오늘날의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됩니다. 그리고 작은 딸이 낳은 아들을 벤암미라고 하는데 그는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 됩니다. 그래서 모압과 암몬 자손은 아브라함과 친족 관계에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의 요르단입니다. 그런데 모압 자손은 대단히 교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대단히 부강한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외세에 침략당하여 포로로 잡혀간 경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스스로 평화롭게 잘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 자신감의 배경에는 그들이 섬기는 그모스라는 신이 있었습니다. 그 신이 자신들을 지켜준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껏 평화와 안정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자만심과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모스라는 신은 어떠한 신인가요?
모압의 여신입니다. 머리는 소의 형상을 하고 있고 두 팔을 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신상의 몸속에는 불을 피워 달구어진 제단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속에서 유아 인신 제사를 드리는데 아이를 죽여서 손바닥 위에 얹어 놓습니다. 그러면 신이 노하기를 멈추고 마음이 달래진다는 것입니다. 손바닥 위에 아이는 벌겋게 달구어진 쇳덩이에 얹혀져 있기에 아주 숯덩이가 된 상태일 것입니다. 아주 잔인하지. 그래서 그 제사를 통하여 그모스라는 신이 그들에게 평화를 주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고 평화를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래동화에서 나오는 심청전 같은 개념의 신입니다. 이렇듯 모압에서는 그모스 신을, 암몬에서는 몰렉이라는 신을 섬겼습니다. 그모스는 셈족에게서 유래하는 아스다 신으로부터 나왔고 암몬족이 섬기는 몰렉 신도 그 유래는 동일합니다. 몰렉은 암몬에서 밀곰으로 불리고 히브리어로는 말콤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렇듯 두 신은 이름만 조금 다를 뿐 같은 신입니다. 오늘 본문 11절부터 보겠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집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벧엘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압이 어땠다고 했습니까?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고 마치 술이 그 집귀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외세의 침략을 당하지 않았고 번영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래된 부와 번영으로 말미암아 평화롭고 안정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남유다가 멸망하고 해양 민족의 강자로 불리는 블레셋도 멸망하고 앗수르도 멸망하고 그 시대의 강자인 애굽도 멸망하고 파죽지세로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해 버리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여 우상 숭배하는 나라들을 모두 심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은 바벨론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13절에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했다는 것은 북이스라엘이 베델에 금송아지 신상을 세워서 우상 숭배를 함으로 앗수르에 멸망당해 버린 것을 말합니다. 그와 같이 모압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은 어땠습니까? 우리는 괜찮을 것이다. 그모스 신이 지켜줄 것이다. 지금껏 그래왔는데 이렇게 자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의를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을 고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로 한번 적용을 해보면 한 번도 실패한 경험이 없이 모범생으로 순탄하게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나서 교회 생활을 해온 사람과도 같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패해서 죽음의 즈음에서 처절하게 절대자 하나님을 찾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업 실패도 없고 하는 일마다 잘되고 건강관리도 잘해서 한 번도 큰 병치레를 하지 않고 그리고 돈에 한 번도 구애받지 않고 배고파 보지도 않는 행복하게 사는 엄친아 같은 사람들, 승승장구하는 사람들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죽음의 즈음에서 나 자신의 존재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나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에 의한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내 생각대로 성실하게 살다가 때가 되면 죽으면 되지, 이러한 생각으로 사십니까? 이렇게 살면 내 이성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절대자인 창조주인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의는, 나의 이성의 한계는 에베소서 2장 3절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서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구약에서 누누이 검증되어 온 사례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보면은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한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오직 유일한 구원의 길은 메시아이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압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한다고 했습니까? 13절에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못으로 말미암아입니다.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자기 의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멸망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나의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인 오직 예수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14절부터는 임박한 재난에 대한 기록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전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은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심지어 죽음 앞에 이르러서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죄악된 인간의 모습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까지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양옆에 강도가 함께 못 박혔다고 했지요. 한쪽 강도는 주님의 나라에 함께 있게 해달라고 했지만 한쪽 강도는 비방하며 네가 그리스도면 너와 우리를 구원해봐라 이렇게 조롱했습니다. 이렇듯 인간은 심히 약합니다. 그때가 이르면 심판당한 후에야 그때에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이렇게 부러져 버렸을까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이미 때는 늦어버린 후이지요. 저 사람이 저렇게 될 줄 몰랐네. 저렇게 강한 제국이 저렇게 비참하게 처참하게 될 줄을 몰랐네. 이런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나요? 젊은 날 잘 나갔던 사람이 암에 걸려 처참하게 죽는다든가 등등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모습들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장담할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유비무환했으니 나에게는 저런 일이 닥치지 않으리라. 이러한 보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다 제쳐놓고라도 우리 인생은 100년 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다 놓고 가야 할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18절부터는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오는 장면입니다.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디본은 모압의 옛 수도입니다. 19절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아로엘은 모압의 북쪽 지역으로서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도망하고 피하는 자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파멸을 인정하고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20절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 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 블라다임과 기랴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21절부터 보면은 여러 성읍들을 거론하고 있는데 모압의 심판이 한 성읍에 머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심판을 피할 성읍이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5절에 그 팔이 부러졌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뿔과 팔은 힘과 권력을 상징합니다.
외세에 의해 그렇게 부러지게 되었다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부러졌다는 표현을 다시 사용하면서 모압의 상태를 확정 짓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건강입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죄에 될 것이다. 내가 의지하며 준비해온 삶이 있으니 나는 안전할 것이다. 그러나 이렇듯 자기 의를 의지하며 사는 삶은 처참하게 멸망됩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뿐이기 때문입니다. 다 썩어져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무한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지금부터 영원한 생명의 삶, 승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자기 의를 버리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자기 의를 버리고 유한한 내 생각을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을 주인 삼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지금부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